2024년 8월 18일 원주제일감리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다음 주 8월 25일 주일 3부 예배 시간에는 권호승 선교사님의 파송식이 있습니다. 청장년 가족 수양회가 8월 23일 금요일에서 24일 토요일까지 신림 수양관에서 있습니다. 하절기를 맞아 예배 담당자 외에는 간편한 복장을 착용하시고 냉방 적정온도 유지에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여름 계속되는 폭염과 집중호우 및 야외 활동에 따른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폭염과 맞서 싸우는 비밀요원 펭수. 자, 폭염에 대해 알려주지. 폭염은 열사병, 열경련 등을 유발하며 심하면 사망할 수도 있는 자연재난이다. 체감온도 33도 이상의 기온이 이틀 이상 지속되면 폭염주의보, 35도 이상이면 폭염경보. 폭염과의 사투, 나의 작전은 이렇다. 생존 전략 하나, TV나 라디오를 통해 수시로 기상 상황을 파악할 것. 폭염이 발생한 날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한다. 생존 전략 둘, 외출할 때는 가벼운 옷차림으로 체온을 낮추고 물을 자주 마실 것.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충분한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생존 전략 셋, 야외 활동 중에는 그늘에서 자주 휴식하며 건강 상태를 체크할 것. 열사병 증상이 있다면 시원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심하면 병원에서 진료를 받자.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천지차이. 폭염, 행동만이 살 길이다. 미션 컴플리트.
2024년 창조과학회 전국학술대회가 8월 31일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 연세대학교 미래관 컨버전스홀에서 열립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주셨어요.
이 진화론의 거대한 물결 속에서 이 물결과 싸울 수 있는 진짜 전문적인 단체는 우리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지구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가 아니라 아주 오래전에 지구와 우주가 저절로 만들어졌느니라라고 이제 배우고 있는 겁니다.
2024년도 한국창조과학회 정기학술대회가 원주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에서 8월 31일 개최됩니다. 이번 학술대회의 주제는 창조신앙과 과학과 그리고 복음입니다. 누구나가 참석하셔서 듣고 배우고 나눌 수 있는 다양한 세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셔서 창조신앙을 바로 세우는 소명을 우리 함께 완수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오전에 개회예배와 주제 강연 그리고 초청 강연이 있습니다. 오후에 4개의 세션을 나누어서
첫 번째 일반 세션에서는 창조과학을 처음 만나는 일반 성도들이 이해하기 쉬운 창조과학 이야기들로 구성했으며, 두 번째 전문가 세션에서는 심화된 창조과학의 개념들을 소개합니다. 세 번째 외국인들이 발표하시는 창조과학 내용들도 외국인 세션에서 마련했습니다. 네 번째 과학교육 세션이 열립니다. 초등학교와 중고등학생들에게 과학적인 질서를 체험하고 창조의 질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한국창조과학회 학술대회에서 과학적인 증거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기를 기대하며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8월 31일 토요일 원주에 있는 연세대학교에서 뵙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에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변화되고 성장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며 원주제일감리교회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 여러분이 걷는 그곳, 여러분들이 가는 그곳에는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져 있는 사닥다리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하늘의 문이 있고 그 문을 열면 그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과 날마다 만나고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